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밀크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밀크 코인의 목표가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지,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혹시라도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급하게 물타기가 좀 필요하실 텐데, 제가 영상 후반부에 물타기 타점과 목표가 적어둘 테니까, 꼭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물타기 타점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계좌, 즉 고정된 개인의 지갑 주소를 부여받습니다. 이 지갑 주소는 어디에서 전송이 되고 또 어디에서 물량을 담고 있는지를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특정 지갑 주소가 열리면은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상승을 만드는데, 이런 지갑 주소들은 대부분 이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계좌이거나 자금을 크게 운영하고 있는 이 고래들의 지갑 주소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지갑이 열릴 때 같이 매수를 하고 반대로 지갑이 닫히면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매도세가 급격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손실을 보지 않고 매도치고 나오면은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 특별하게 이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트래킹해서 추적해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갑 주소를 이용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지 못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밀크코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코인 거래를 하면서 이 어떻게라도 좀 수익을 얻어 보려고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지 않습니까? 제가 오랫동안 이 코인 거래를 하면서 뭐 웹3라든지 뭐 메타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남들보다 빠르게 파악해서 매수한 다음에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다 부질없는 짓이었습니다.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 세력들이 이 시총이 작은 것들로 계속해서 알트들을 펌핑시키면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몇십 프로씩 오르는 종목들이 보이는데 우리는 왜 이런 종목들을 타지를 못했는가 하면서 뒤늦게 발견하고 결국은 이제 고점에서 들어가기 마련이죠. 고점에서 진입하고서 조금 하라고 하면은, 아, 이거 잘못 잡은 것 같다 하고서 다시 또 이제 손실 매도를 하게 되는데, 결국 또 손실 매도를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상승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다 세력들이 개미들 태우는 척 하면서, 내리꽂고 오르고 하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는 식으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오늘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제가 알려드리고, 우리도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패턴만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 예시를 보자면, 여기 보이시는 이런 매수 양봉, 이런 것들은 일반 투자자들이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래량이 아닙니다. 이 세력들이 이 코인의 가격을 펌핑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만드는 건데, 시총이 천억도 안 되는 이런 코인들은 이런 작은 거래량만 터트려도 개미들이 달려들기 마련입니다. 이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지갑 주소들이 각각 부여가 됩니다. 1년에 지갑 주소가 각각 부여가 되는데 이 지갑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갑 주소를 트래킹을 할수 있으면은 우리도 같이 매수세를 포착을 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때 양봉도 마찬가지고 이날도 그렇고 이날도 그렇고 계속해서 같은 지갑 주소가, 같은 지갑 주소가 열리면서 상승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지갑 주소들이 계속해서 이제 움직이는 것이 보이는데 몇초 단위로 어디로 전송을 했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가 보입니다.뿐만이 아니라 보시면 계속해서 몇초 단위로 어디로 지갑이 움직였고 어떤 지소가 전송이 되고 있는지가 보일 수 있는데 해당 지갑 주소가 열리면서 전송이 시작이 되면은 매수세가 몰리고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반대로 지갑 주소가 비활성 되면서 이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상승을 만드는 이렇게 상승을 만드는 지갑 주소가 이 세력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지갑이구나라고 판단을 했고 해당 지갑이 열리는 순간 우리도 같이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들고 반대로 지갑이 닫히면은 세력들이 빠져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도 치는 방식으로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솔직히 하루에 뭐20% 이상 오르는 코인들 저도 잡지 못합니다. 지갑이 열린다 하면은 저는 상승으로 보기 때문에 진입을 하는 거고 지갑이 닫힌다 하면은 반대로 하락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매도를 치기 시작하는데 이 세력들이 언제 지갑을 닫는지 이것들은 세력들의 마음이기 때문에 빠져나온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 세력들도 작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 거래량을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통계학적으로 뭐이 정도의 수준이 오면은 매도를 칠 가능성이 크다라는 공식을 만들었고요. 해당 공식대로 짧게 짧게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24시간 동안 차트를 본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지갑 주소를 트래킹하는 것을 자동화시켰고요. 이런 식으로 제 프로그램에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지갑이 열리고 닫히는 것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하루 종일 차트를 볼수 있고, 이렇게 지갑 주소가 움직이는 것을 파악할 수 있다면, 이 세력들의 매수세에서 잡는 것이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떤 코인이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트래킹하는 것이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는 방에서, 이렇게 지갑들의 주소가 열릴 때, 제가 신호를 포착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으로, 언제 진입하면 좋겠다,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업비트 130개가 넘는 종목 중에서 하루에 5% 이상 오르는 종목들 2개에서 3개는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만 드시더라도 이 어려운 장에서 충분히 시드를 불려갈 수 있으시고요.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 기재해 놓았으니까 확인하셔가지고 오늘은 꼭 받아가시고요. 카톡방도 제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수익이 좀 미비하신 분들은 카톡방 진입하셔가지고 구경 좀 하신 다음에 조금 확신이 생긴다 하시면은 그때부터 같이 진입하셔가지고 수익 만드시면 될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는 이 세력들한테 맨날 당하면서 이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맨날 손실을 보셨는데 이 고점에서 잡으셨다 하셔가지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세력들의 매수세만 포착할 수 있다라면은 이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분도 최근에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어, 리플을 좀 고점에 잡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주부이신지 자주로 이제 문자를 주시는데 지금 뭐 현투님 안녕하세요. 리플 도움이 필요합니다. 리플 올라가서 잡았는데 809원에 150만원 정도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남편분 몰래 하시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조금 예, 마음이 좀 동해가지고 빠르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이 리플의 매집선이 660원 부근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 나오면서 해당 구간까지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프로그램에서도 같은 분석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라 말씀드렸고요. 660원 부근에서 같은 비중으로 진입하시면 740원 부근까지 물타기 가능한데 다음 세력들 이익 실현 구간인 760원 정도가 나오니까 750원에 매도 걸고 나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뭐 리플이 저는 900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판단은 되나 장기적인 투자가 될것 같아서 지금 손실 조금 보고 나오시거나 이 750원 부근에 매도 걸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분이 지금 809원에 지금 고점에도 잡으셨고, 제가 660원 부분에서 진입하셔서 750원 부분에 매도 거래하고 제가 문자메시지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지금 아마 이 부분에서 계셨을 겁니다. 근데 제가 660원, 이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매수하셔라, 충분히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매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구간에서 제 브리핑 보시고서 매수를 하셨으면은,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것처럼, 여기서 매수를 하셔서 고점을 잡으셨더라도 추가 물타기 여기서 진입하셨으면은 물타기 구간 750원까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한3% 정도 수익을 만들고 나오셨을 겁니다. 항상 제 문자 받으시면은 이렇게 뭐 사례를 해주시겠다 하시는데 저는 이 유튜브로 들어오는 수입이 조금 짭짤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유튜브에서 받는 광고 수입이 조금 늘어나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 추천해 드리고 뭐 종목 분석해서 도와드리면서 저는 이걸로 돈벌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고 수익 만들면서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거고요. 종목 궁금하시면 편하게 문자 주십시오. 제가 확인한 대로 계속 보내드리니까 혹시라도 고점에 잡으셨다 하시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꼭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도. 제가 카카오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카카오톡방 입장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이 010-7643-4586번호로 카톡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이 카톡방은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은 우리도 하나의 이 매수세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상으로는 한0명 정도까지만 입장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천명 정도만 입장 도와드리고 마감시킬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영상에서 계속해서 수익 나는 방법 제가 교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끝부분에 제가 중간에 깜짝 선물 꼭 매집하셔야 되는 종목 넣어놓았으니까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해당 종목 잡으셔가지고 매수하시면 이큰 수익 얻을 수, 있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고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익 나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빅데이터를 전공을 하고 프로그램 개발자로 일한 지가 20년 가까이 됩니다. 제가 제공해드리는 것은 100% 무료로 제가 재능 기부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유튜브에서 버는 돈이 1천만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가입비나 뭐 리딩비 이런 거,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벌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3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옵니다. 구독자 수가 더 늘어나면 저는 더큰 수익을 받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채널 키워서 더 많은 유튜브 광고 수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유료로 전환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수익나게 해드리면서 저도 돈 많이 벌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더 많이 받으면 되기 때문에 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꼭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오랫동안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1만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AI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1000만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의 몰빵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공목명과 이평단가를 보내주시면 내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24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1,000만 원 정도 투자해서 500만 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MMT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명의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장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 감지를 해서 미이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예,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나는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때 야, 내가 계산할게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야, 하고 싶은 거다해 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1,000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870명 정도가 신청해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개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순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매도 걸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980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1,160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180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